이제 이천이십삼 년이 거의 다 다가오고 있는데 계묘년 이천이십삼 년 어, 국운이 어떤지.
음. 옛날부터 우리 그 점 보는 사람들이 어, 무언가 예언을 하고 이랬을 때 지도부 계층하고 반대가 되면 혹세무민이다 그래갖고 막 좀 탄압도 많이 받고 그랬어. 근데 사실 내가 입을 떼는 게 어쩌면 여러분들한테 희망을 주기보다는 오히려 위압감을 줄 수 있어서 말이 조심스럽기는 한데, 옛날부터요, 국운이 쇠망할 때는요 자연재해가 하나의 징후로 많이 나타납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, 우리 대통령 선거가 있을 당시에 무슨 일 있었는지 기억나세요? 삼척에, 울진에, 그 다음에 어, 그쪽으로다가 왜 동해 쪽으로 가 산불이 거의 한 달 동안 이어졌습니다. 그쵸? 엄청난 산불이 났어요. 예전에 낙산사 그 설악산 쪽에서 산불 난 거는 산불도 아니었어요. 이번에 비하면. 그러한 산불이 일어났었고, 그것도 응, 나라의 대통령 선거를 앞서서, 그러고 나서 선거가 끝나자마자 이번에는 홍수재해가 일어났어요. 그것도 모자라서 바닷물이 넘쳐서 포항에서는 말도 안 되게 지하 주차장에서 떼죽음을 당하셨, 당하셨죠. 불, 물, 그 다음은 인변이라 그래서 사람이 죽어나가는 어떠한 돌림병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지진이라든가 해서 사람이 막 이렇게 무너져 내리고 쓰러져 가는 그러한 재해가 나타나거든요. 얼마 전에 그 이태원 참사가 있었죠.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솔직히 조금 무섭습니다. 무서워서 이 상태로 가다가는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굉장히 일제 때처럼 어? 배고픔 서름, 어, 힘없는 서름을 당해야 할 수도 있는 상황이 머지않아 나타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, 얼마 전에 일본이 도발까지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많이 우려가 되는데, 제가 보는 관점은요, 이재명 씨도 아니고 윤석열 씨도 아니고 어, 제 새로운 인물이 제발 이제는 인품 안 되고 그릇 안 되고 능력 안 되는 사람은 좀 물러나야지 우리 국민이 살 수 있는 방법이 어, 다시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